안녕하세요. 알 수 없는 세상입니다. 저는 오늘요, 어, 자야 할매 티비에서 힌트를 얻어 가지고요. 음, 자야 할매는 실로 가지고 자기들이 만드는 실로 이렇게 행주를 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집에 이 안동포가 쓰다 남은 게 좀 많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행주를 만들었거든요. 행주를 만들어서 그 컵을 씻는데요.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요. 컵이요. 세제 없이도요. 너무나 깨끗하게 이렇게 씻겼어요. 그래서 신기해서 지금 이걸 행주를 많이 만들어서 누구도 오면 한 개씩 주기도 하고 그랬는데, 이 그릇도 이렇게 잘 씻겨서 웬만한 기름기는 그냥 다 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뭘 먹고 입 닦는데 이런 데는 퐁퐁으로 씻어도 어떨 때는 깨끗하지 않거든요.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씻어야 되는데 이거는 정말 이 수세미로만 가지고 씻었어요. 그래서 내가 자야 할매한테 정말 고맙다고 인사했어요. 이렇게 세제를 안 쓰고 이 삼베 하나만 가지고, 그분은 삼베를 자기들이 직접 재배해서 짜던데 저는 이 삼베가 있으니까 그러면 응용을 한번 해보자 싶어서 이렇게 아주 안동포 좋은 게 있어서 이렇게 행주를 만들었거든요. 저는 이렇게 이제 받침도 만들어 쓰고요. 음, 방석도 만들어 쓰고요. 이 안동포로 정말 좋거든요. 여름에는 시원하고. 그래서 이 컵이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씻겨서 여러분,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집에 그 굳이 자야 할매 실이 없으면은 실을 사지만 집에 이렇게 다 삼백 조각은 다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구제품 집에 가면 이 삼배 저고리 같은 게 한 오천 원, 만 원 주면 사거든요. 그걸 가지고 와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요런 거는 그냥 사각으로 깊기만 하면 되니까 누구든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요, 또 뭐냐 하면 제가 그래서 목욕 타월도 좋다고 그래서 목욕 타월도 이렇게 이태리 타월처럼 만들었거든요. 이태리 타월처럼 만들어 가지고 음 그냥 이렇게 비누칠 아무것도 안 해도 얘만 해도 피부가 반질반질반질해요. 근데 저는 그냥 제가 만든 비누가 있으니까 그거는 천연 자연 비누에 거의 가까우니까 그걸 묻혀 가지고 이렇게 이제 샤워를 했는데요. 어젯밤에 씻고 로션도 한 개 안 발랐는데 다리가 바짝바짝바짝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, 요것도 소개해드리고 자야 할매한테 참 감사하다는 말도 드리고, 그러니까 그분이 정말 애국자세요. 이렇게 세제를 안 쓰고도 음, 때도 밀 수도 있고 그렇게 이태리 타월처럼 하는데 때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. 그냥 매끈하게 돼요. 이렇게 피부가 매끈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요거 쓴 지가 한 삼 일쯤 됐는데요. 그전엔 이렇게 저도 이제 부엌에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게 좀 노인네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그러는데 지금은 노인네 같은 느낌이 안 들고 아주 젊은 사람 손처럼 이렇게 깨끗해요. 피부도 깨끗하고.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등까지 손이 안 닿으니까 제가 집에 있는 걸로요. 요렇게, 요렇게 감쌌어요. 이렇게 감싸가지고 등도 밀고 그랬는데 피부가요, 정말 이걸 어떻게 보여줘야 하나요? 다리가요 바짝바짝바짝하고 이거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. 피부가 아마 이걸 조금 더 쓰면 애기 피부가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렇게 얼굴도 뭐 좋은 것도 많이 요즘 뭐 바르지만 이것만 하고 요즘은 지금 스킨만 발라요. 여름이라 아무것도 안 바르고 저녁에는 이제 리-, 리커버리 오일을 보톡스 효과 나는 그걸 저녁에 바르고 자고요. 아침에는 그냥 물세수만 조금 하고 이렇게 스킨만 발랐는데도 요즘 피부톤도 좋아졌고, 그래서 여러분도 이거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. 이게 아직까지 어제 썼던 거라 물기가 있어요. 이 물기가, 이거 그냥 할 때는 까칠한데요. 물이 들어가면 너무너무 부들부들하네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때 안 밀어도 돼요. 그냥 이렇게 밀기만 하면 돼요. 비누로. 비누 해도 되고요. 비누 안 해도 되고요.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. 이렇게 하고 등 뒤에는 <laughs> 제가 요렇게 요런 걸로 만들었답니다. 이렇게 자연을 아끼는 자야 할머니 정말로 감사합니다. 저에게 이렇게 힌트를 줘서 또 이런 것도 만들어 쓰고, 저는 이제 요것도 삼배거든요. 요것도 삼배인데 제가 이렇게 앞치마를 만들었어요. 앞치마를 만들어 쓰면 입은 것 같지도 않고 면보다 훨씬 시원하고 이렇게 물기도 잘 빨아들이고, 그래서 여름에는 이 삼배를 가지고 음, 이걸 조끼를 해 입었는데 너무 뻣뻣해서 그냥 뜯어가, 뜯어가지고 앞부분만 이렇게 레이스 있는 거 붙여가지고 앞치마를 만들어 쓴답니다. 예뻐요. 이렇게 아주 예쁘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했고요. 그래서 이 삼베가 이렇게 좋은 줄 미처 몰랐습니다. 자야 할머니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뵈시다.